안녕하세요. 오늘은 자크 라캉의 정신분석 이론에서 중요한 개념인 욕망의 그래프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망의 그래프를 바탕으로 라캉이 어떻게 주체와 언어, 욕망이 서로 얽혀 있는지를 설명하는지 여유롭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욕망의 그래프는 라캉이 주체, 즉 인간이 어떻게 언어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동시에 욕망을 어떻게 구조화하는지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만든 도표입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우리는 인간 주체가 분열되고 욕망이 어떻게 상징적 질서 속에서 작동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욕망의 그래프 1을 보죠. 욕망의 그래프 1은 기본적으로 주체가 언어, 즉 기표의 사슬을 따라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주체를 S라고 표기하고 기표 사슬을 S'라고 표시합니다. 주체는 분리되어 기표 사슬을 끊임없이 따라가는데 이것은 의미가 항상 연기되고 지연되는 언어의 특성을 나타냅니다. 즉, 우리는 언어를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가지만 그 정체성은 완전하지 않고 언제나 미완의 상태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고정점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사후적으로 의미를 확정짓는 지점, 즉 기표사슬 속에서 의미가 잠시 멈춰서 주체가 자신의 정체성을 잠정적으로 확보하는 순간입니다. 라캉은 이 고정점을 벡터로 표시했는데 이 벡터는 기표사슬과 욕망 사이에서 의미가 어떻게 고정되는지를 나타냅니다. 또한 그래프 1에서는 금지된 주체, S 세로줄, 즉 분열된 주체가 등장합니다. 이 주체는 언어로 인해 소외되고 완전하지 않으며 항상 무엇인가 결핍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욕망이라는 개념은 상징 질서에 의해 구조화되며 결코 완전히 충족될 수 없는 주체의 내면적 갈망을 뜻합니다. 이 점이 라캉 이론에서 욕망의 핵심입니다. 그래프 1에 나타난 기표사슬을 살펴보죠. 주체 S가 분리되어 기표 S'이 사슬을 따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는 의미를 항상 연기하는 언어를 통해 정체성이 형성되는 방식을 나타냅니다. 욕망을 의미하는 하단 오른쪽의 델타에서 하단 금지된 주체인 S 세로줄로 이동하는 벡터를 통해 기표사슬의 갈고리를 채움으로써 사후적으로 의미를 획득하는, 즉 고정점을 구체적으로 실현합니다. 금지된 주체는 언어의 소외 효과로 인해 주체가 항상 불완전하다는 의미의 분열된 주체를 나타냅니다. 욕망을 의미하는 델타는 상징적 질서에 의해 구조화되고 결코 완전히 충족되지 않는 주체의 욕망을 나타냅니다. 그래프 1의 의미를 살펴보죠. 금지된 주체는 언어가 자기 표현을 제한하기 때문에 인간은 결코 자신을 온전히 표현하거나 알 수 없다는 정체성이 분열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고정작용이라는 은유는 두 교차점을 통해 단어들이 의미를 획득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욕망은 기표사슬의 효과로 나타나며 순전히 생물학적이라기보다는 언어와 상징 구조를 통해 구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프 1은 결국 인간이 자신을 완전히 알 수 없으며 언어가 우리를 항상 불완전하게 만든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동시에 단어들이 의미를 획득하는 과정에서 고정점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도 보여줍니다. 고정점이란 기표와 기해가 서로 매듭지어지는 지점으로 언어가 미끄러지듯 의미가 계속 변하지만 정상적인 신경증 주체에게는 기표와 기해 사이에 일시적으로 의미가 고정되는 순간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라캉은 정신병에 관한 세미나에서 이 고정점을 압정이라는 뜻으로 사용했습니다. 이는 의미가 언어 속에서 잠시 멈추어 마음을 붙잡는 지점이라는 비유적 표현입니다. 이 고정점이 없거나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면 주체는 정신병적 분열 상태에 빠질 수 있다는 점도 강조합니다. 고정점은 시간적으로도 의미가 완성된 후에 과거에 소급되어 그 의미를 결정짓는 통시적 차원이 있으며 동시에 기표가 기의를 은유하며 의미를 생성하는 공시적 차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두 차원 모두 인간이 의미를 이해하고 주체로서 존재하는 데 필수적인 구조입니다. 이제 욕망의 그래프 2를 살펴보죠. 가로줄 왼쪽의 델타는 수요와 욕망의 시작점이며 오른쪽의 델타 프라임은 욕망의 종점을 나타냅니다. 델타에서 델타 프라임으로 이동하는 벡터는 생물학적 욕구에서 상징적 욕망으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요구를 의미하는 감마는 갈고리 왼쪽의 교차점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주체가 상징계와 만나는 지점이며 주체화의 지점입니다. 갈고리 오른쪽의 교차점인 O는 대타자로서 상징적 질서, 언어와 법의 장소이며 의미화의 원천을 나타냅니다. 곡선은 서로 다른 궤적을 나타냅니다. 이 곡선은 욕망이 상징적 질서를 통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줍니다. 그래프 2는 언어의 소외와 욕망 형성 과정에서 대타자의 역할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욕망의 그래프 3을 보죠. 욕망의 그래프 3은 욕망과 주체, 그리고 상징적 질서가 어떻게 복잡하게 얽혀 움직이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델타와 델타 프라임은 욕망의 시작점과 종점을 나타내며 생물학적 욕구가 상징적 욕망으로 변형되는 과정을 벡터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필요나 요구에서 출발한 것이 언어와 상징을 통해 욕망으로 구조화된다는 뜻입니다. 베타 및 베타 프라임은 주체의 출현을 보여주는 고정점으로서 단어, 이미지 등의 특정 기표가 특정 의미와 연결되는, 즉 의미가 굳어지기 시작하는 지점을 표시합니다.
요구를 의미하는 상단 왼쪽의 감마와 대타자를 의미하는 O가 들어있는 원은 점유할 수 있는 위치 또는 장소입니다. 이는 고정된 지점이 아니라 잠재적인 되먹임 회로에서 일어나는 과정이죠. 감마는 요구가 발생하는 교차점을 말합니다. 이 지점에서 주체는 상징적 질서, 즉 대타자와 만납니다. 대타자는 언어와 법, 그리고 의미화의 원천으로서 주체의 욕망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도표 안에 있는 화살표는 상징적 질서 내에서 의미의 흐름 방향을 보여줍니다. 그래프 3은 언어로 인한 소외 현상과 그 속에서 욕망이 어떻게 형성되고 주체가 상징계 안에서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지를 생생하게 드러냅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라캉의 욕망의 그래프가 단순한 도표가 아니라 인간 주체가 언어와 욕망 속에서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깊이 있게 설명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체는 완전하지 않고 분열되어 있지만 언어와 상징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정체성과 욕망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고정점이 의미를 붙잡고 대타자가 욕망을 구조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요. 앞으로 라캉의 이론을 더 깊이 공부할 때 이 욕망의 그래프를 떠올리며 언어와 욕망, 주체의 복잡한 관계를 탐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